포르자 호라이즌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계절별 드라이빙 주행 감각을 다르게 해서 사계절이 뚜렷한 영국의 오픈 월드를 제대로 구현했다는 평가를 들었던 전작도 이제는 떠나보내 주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십일월 구일에 정식 발매되고 프리미엄 에디션 구매자는 오일에 미리 플레이할 수 있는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이번에는 멕시코를 배경으로 한다고 하는데요. 전작에서 정말 시리즈의 완성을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시리즈는 우리를 어떻게 또 한번 놀라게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좋은 기회를 얻어 정식 발매 전에 미리 게임을 받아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모습으로 탈바꿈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 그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안 한 시청자 구십칠 퍼센트는 너무 슬프잖아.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이 게임의 핵심인 비주얼부터 다뤄보죠. 전작 포르자 호라이즌 포를 즐겨보신 분들이라면 앞서 이야기했던 날씨나 환경 같은 보여지는 비주얼 요소에 따라 게임 플레이 경험이 달라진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가도 계절이 바뀌어서 눈이 내리거나 비가 오면 기존의 도로들보다 노면이 더 미끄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낙엽이 지는 가을에는 오프로드 시 낙엽을 밟고 미끄러지는 경험을 할 수 있었죠. 이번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역시 이런 경험은 계속됩니다. 다만 영국과 같이 날씨나 시간의 흐름에 따라 주행 경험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공간에 따라 주행 경험이 바뀌었죠. 멕시코라는 국가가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환경 특성에 따라 플레이어의 주행 경험이 매우 극명하게 달라졌는데요. 사막 지형과 정글 지형이 대표적으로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사막에서는 자동차 바퀴가 모래에 미끄러져가는 감각이 극대화되었다면 정글 지형은 거친 흙과 돌들이 자동차 바퀴를 가로막는 느낌을 강하게 주었죠. 컨트롤러의 진동도 확실히 다르고 사막과 정글 특유의 압도적인 비주얼도 함께해서 이 환경의 변화가 눈과 손에 확실하게 전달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그래픽 요소를 이해하지 않을 수는 없겠죠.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의 비주얼은 정말 포르자 호라이즌 포의 팬들을 납득시킬 수 있을 그래픽이었습니다. 워낙 수려한 그래픽을 보여줬던 사 편인 만큼 어지간히 발전하지 않는 이상 시리즈 팬들은 고개를 끄덕일 수 없거든요. 이번 작에서는 전작보다 확실하게 그래픽 요소를 강화시켰습니다. 자동차 디테일은 말할 것도 없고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정글 지역이나 사막 지역에 들어갔을 때 보여지는 대기, 공기의 흐름이 차이가 강하게 났다는 것이죠. 사막 지역의 뜨거운 아지랑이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글 지역 특유의 습한 공기를 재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대단하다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더군요. 캐주얼의 반열에 들어가는 레이싱 게임의 대표 시리즈인 만큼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확실하게 게이머들의 눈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게임 트레일러를 그대로 게임 내에 옮겨놓은 듯한 게임은 오랜만이었네요. 다만 아직 day one 패치를 기다려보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스토어 버전과 스팀 버전 모두 플레이해봤는데 이상하게 스토어 버전은 게임 진행에 약간의 어려움을 느꼈거든요. 뿐만 아니라 스팀판에서도 가끔 프레임이 드랍하거나 게임이 끊기는 구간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제외하면 알티엑스 삼공팔공, 인텔 십 세대 칠 시리즈 씨피유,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 기준으로 투케이 모니터에서 팔십 프레임 이상을 꾸준히 유지해줬습니다.
게임 플레이의 큰 틀은 전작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상 삼 편에서 이미 완성된 게임성을 보유했다는 평가를 들었던 만큼 레이싱 감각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보장된 게임이긴 하죠. 하지만 최신 게임 시장 트렌드에 맞춰 여러가지 시도를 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하던 서킷 레이스나 드래그 레이스 등은 여전히 존재했는데요. 여기서 그저 레이스, 드라이빙이 아닌 다른 게임 모드들을 추가했습니다. 숨겨진 사원을 탐방해서 사진을 찍는다거나 구역 안에서 주어진 목표를 수행해서 순위를 정하는 식으로 말이죠. 이 부분은 어느덧 캐주얼 게임의 왕좌에 앉아버린 게임 폴가이즈의 영향을 확실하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저 레이싱이 아니라 다방면화된 드라이빙 경험을 게이머에게 줄 수 있다는 것이 확실하게 긍정적으로 보이긴 했습니다. 거기에 전작보다 자동차 수집에 대한 의욕을 불러일으키는 시스템 역시 추가되었는데요. 수집을 완료할 때마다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휠 스핀이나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수집 보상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이 수집 보상이라는 게 사실 게임 플레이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자동차를 모으면 보상을 준다가 전부죠. 하지만 확실히 좋은 기능이긴 합니다. 전작 역시 자동차 종류는 많았지만 어느 정도 성능이 정해진 차량만 있으면 게임을 즐기는데 큰 문제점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굳이 자동차를 모아야만 하는 필요도 느끼기 어렵고 결과적으로 같은 자동차만 타다 보니 금방 질리기 일쑤였죠. 물론 이 보상 시스템 추가 하나만으로 레이싱 게임의 단점을 해결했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자동차를 수집할 필요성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의 게임 플레이는 전체적으로 전작과 비슷했지만 약간의 포인트를 줘서 전작과는 다른 게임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멕시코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유의 분위기와 이 게임 플레이가 어우러져 오 편만의 시그니처를 확실하게 만들어준 셈인데요. 아, 시그니처 하니까 생각나는 게 하나 있네요. 이번에는 주인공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인공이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전작까지는 넓은 맵에 호라이즌 페스티벌이라는 레이싱 축제가 열려 거기에 플레이어가 참여하는 형식이었다면 이번에는 시작이 조금 다릅니다. 마치 전작의 주인공이 영국 호라이즌 페스티벌을 제패하고 멕시코 호라이즌 페스티벌에 도전하러 온 듯한 느낌을 주죠. 주인공 역시도 영국 억양을 가득 머금은 영어로 게임 내 엔피씨들과 대화를 진행하는데요. 다른 게임들처럼 세부적인 스토리가 존재하는 것은 아니나 게이머들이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스토리라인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인공이 대사를 칠 수 있다 보니 일정 등급 달성하면 해금되는 호라이즌 이벤트 역시 약간의 에피소드 형식을 띠게 되었습니다. 두 남자가 폭풍 속 정글에서 겪은 일, 뭐 같은 식으로 말이죠. 거기에 오래된 자동차를 찾아 복원하는 오픈 월드 이벤트 역시 주인공이 직접 차고문을 열고 복원소에 배달까지 해야 해서 이제야 좀 게임을 하면서 납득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전작은 도대체 주인공이 어떤 인물이길래 손 하나 깜짝 안 하고 고급 자동차만 타고 다니면 되는 걸까 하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부럽다. 간단한 스토리라인을 제시하고 주인공이 이야기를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 전작들과 다른 느낌을 주는 것에는 성공했습니다. 그저 말 안 하던 애가 입을 연 것뿐인데 그걸로 게임이 달라지나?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주인공이 특정 이벤트에 참여하기만 했다면 이제는 직접 어떤 사건의 주체가 되어 겪는 일들을 우리 게이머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 확실히 다르게 다가오죠. 그런 면에서 주인공이 입을 연 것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느껴지긴 했습니다. 이 정도로 뭐가 많이 생겼다면 다음 작품에 도대체 뭐가 추가될지 예상도 안 갈 정도로 말이죠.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전작의 완성도 이상을 보여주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한 흔적이 보이는 게임이었습니다. 게임플레이, 비주얼, 스토리 모든 면에서 전작과 큰 틀은 같지만 약간의 변화를 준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죠. 인기 시리즈인 만큼 그래픽 좋게 만들고 신규 차량을 추가시키는 것으로도 충분한 판매량을 확보할 수 있음에도 말이죠. 이 부분은 정말 칭찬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레이싱 게임을 막 휠을 써서 본격적으로 즐기지 않는 푸느느조차도 게임을 하면서 아, 이 부분은 확실하게 달라졌구나 하고 느낄 수 있게 만들어줬으니까요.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특유의 불친절함과 약간의 최적화 문제와 함께 레이싱 게임 장르라는 자체가 한국에선 어렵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보긴 합니다. 사실 다른 부분은 다 괜찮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제일 불편했습니다. 푸느느였습니다.